국내와 미국과 해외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북한 김정은 9.19 군사합의 파기 예측 가능한 도발 시나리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정력제를 먹다가 죽어버린 비운의 조선의 왕 헌종의 삶, 세도정치에 가려진 사랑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조선의 왕들 중 깜짝 놀랄만한 의외의 캐릭터를 갖고 있는 왕이 있습니다. 조선 최고의 로맨티스트인 동시에 또 아이러니하게도 정력에 미친 듯이 환장했던 국왕, 과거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서 김수현의 모티브였던 왕. 바로 조선의 24대왕 헌종입니다. 이 로맨스라는 것도 비주얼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억울하지만 선남선녀의 몫이잖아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조선의 24대왕 헌종은 27명의 조선 국왕들 중 가장 외모가 잘생겼던 왕이었습니다. 전해지는 조선왕조실록에서 국왕들의 용모에 대한 설명은 꽤 있어도 그 용모를 극찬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기록에서는 헌종의 외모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전해집니다. 외모가 준수하고 명랑하며 큰 목소리가 마치 금석에서 나오는 것과 같다. 근거 없는 낭설로 밝혀졌지만 옛날에는 궁궐의 상궁과 나인들이 어떻게든 헌종과 잠자리를 하려고 혹은 최소한 그 얼굴이라도 보려고 난리가 났었다는 말이 나돌 정도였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도 그만큼 헌종의 외모가 남달랐다, 이미지가 강력했다는 거겠죠. 헌종은 8살과 9살 때 굉장히 어린 나이로 국왕의 즉위에서 즉위한 지 9년 정도 됐을 때 연상인 첫 번째 왕비인 현비가 사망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왕비를 뽑아야겠죠. 궁실에서 왕비 간택명이 떨어졌고 몇 명 최종 후보들이 있었는데 그중 헌종이 눈 뒤집힐 정도로 뿅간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헌종의 할머니와 엄마가 마음에 들어하는 배필이 따로 있었습니다. 당시 국왕에게 왕비란 자유연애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왕의 할머니와 엄마의 권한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이래서 왕비 자체는 할머니와 어머니의 마음에 들었던 효정 왕후 홍씨가 되었죠. 그러나 헌종은 하루하루 그때 봤던 그 여인을 잊지 못하다가 20살이 딱 되었을 때 과거 자신이 마음에 들어했던 그 여인을 후궁으로 들이니 바로 경빈 김씨입니다. 경빈 김씨는 헌종보다 2살이 어렸으니 딱 적당한 거죠. 사실 이 이야기에는 적당한 가장이 섞여 있습니다. 헌종이 왕비였던 효정 왕후와 간택 시험. 당시 헌종이 사랑에 빠졌다는 경빈 김씨가 같은 간택 후보였었다는 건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팩트는 헌종이 경빈 김씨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간택에서 효정 왕후를 왕비로 들이고 몇 년 후에 후궁을 뽑는 간택에서 헌종이 직접 간택에 참가하여 경빈 김씨를 택합니다. 헌종 정도의 외모를 가진 남자가 직접 선택한 여자라면 얼마나 예뻤을까요? 헌종과 경빈 김씨가 서로를 너무 사랑했던 것도 팩트입니다. 헌종이 얼마나 경빈 김씨를 사랑했냐면 헌종은 궁궐 안에서 헌종의 방 아주 가까이에 경빈 김씨만을 위한 집을 두 채나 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게 창덕궁의 그 유명한 낙선재와 석복헌입니다. 석복헌은 경빈 김씨의 개인방이고 낙선재는 헌종과 경빈 김씨가 알콩달콩 데이트를 하는 사랑채 같은 공간이었죠. 헌종 기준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바로 경빈 김씨였다는 겁니다. 남자라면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집 두 채 정도 장만해줄 수 있잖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행복도 잠시. 헌종과 경빈 김씨가 결혼한 건 1847년이었고 그로부터 2년 후였던 1849년 헌종이 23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사망하고 맙니다. 둘이 몸과 마음이 그렇게 가까이 있었음에도 둘 사이에서 아이도 한 명 없었죠. 이렇게 순둥순둥한 꽃미남인 헌종에게 낭만적인 사랑만 있을 것 같은데 의외의 모습이 있었으니 헌종이 정력 키우는데 환장했던 남자였다는 겁니다. 헌종은 녹용당귀, 숙지황 등 약재들을 끓인 한약을 정말 자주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헌종의 직접적인 지시하에 스스로 계속 복용했던 한약탕 들은 하나같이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약재들이었다고 합니다. 실제 동의보감에서도 그렇다고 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게 과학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슴이 매우 음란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이 수컷 한 마리가 정말 많은 암컷과 교미를 한다고 하는데 장어꼬리가 힘에 좋으니 이걸 먹으면 정력에 좋다는 것처럼 여러 암컷 사슴들과 한 번에 많은 짝짓기를 하는 숫사슴의 녹용을 끓여 먹으면 복용자도 정력이 좋아진다는 말이 있답니다. 헌종이 여기에 꽂혀서 녹용을 중심으로 정력에 좋다는 소문만 있으면 무조건 복용했습니다. 녹용을 수천 첩이나 먹었대요. 새끼를 품은 암컷 돼지의 배를 갈라 나온 돼지들을 바로 끓여 먹기도 했고 해남의 진양주가 그렇게 정력에 좋다며 이런 약주도 많이 마셨다고 합니다. 헌종이 정력 강화를 위해 녹용만큼이나 많이 먹었다는 게 있는데 바로 메밀입니다. 헌종 스스로도 이 메밀로 만든 요리들이 효과가 직방이라며 극찬했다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한약도 좋다고 무작정 많이 먹으면 몸에 무리가 올 수 있는 거 아시죠? 헌종이 그랬습니다. 정력에 좋다고 만하면 그냥 의심 없이 먹어대니까. 한약의 과도한 복용으로 어느 순간부터 헌종이 급성 위염에 시름시름 앓다가 그 부작용으로 23살이라는 한창 나이에 사망한 겁니다.
비록 헌종이 일찍 죽긴 했지만 헌종정도 꽃미남이 정력에 좋은 음식을 매일같이 먹었다. 그래서 그럼 그 힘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아닌 게 아니라 많은 역사책과 인터넷에서 헌종의 치세를 평가할 때 안동 김씨, 풍양 조씨 등 세도정치 가문들이 국정을 좌지우지하고 왕권은 나락으로 떨어지자 정사의 환멸을 느낀 헌종은 여색과 주색잡기에 빠져 요절했다는 평가가 대다수입니다. 그렇지만 알만한 사람들은 이 비화가 있다는 걸 다 아는 사실인데 이게 대단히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헌종은 조선 24대 왕입니다. 선대 왕인 23대 순조는 헌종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러면 순조와 헌종 사이에 순조의 아들이자 헌종의 아버지는 왜 건너뛰었을까요? 순조는 그다지 왕권을 다져놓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강력한 가문들을 앞세워 정치를 했기 때문에 되려 세도 정치가 시작되는 구실을 마련했죠. 특히 안동 김씨 가문이 가장 강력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안동 김씨 가문의 권력이 지나치게 비대해져 가는 겁니다. 그러나 소극적이고 결단력이 부족했던 순조였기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나 왕권 강화를 주장하며 조선의 암울한 상황을 쇄신하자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사람이 있었으니 순조의 아들이자 헌종의 아버지인 효명세자였습니다. 순조는 자기와는 달리 열정적이고 패기 넘치는 아들 효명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기며 힘을 실어줬습니다. 20대 초반의 효명세자는 정말 여러 가지 방면에서 변혁을 주었고 때로는 안동 김씨와 타협하면서도 그들을 견제하는 가운데 왕실의 체면과 왕권 강화에 힘을 실었습니다. 신하들도 순조에게서 보지 못하는 현명한 정치를 하는 효명세자에게 기대하면서 심지어 안동 김씨조차도 어느 정도 효명세자의 개혁을 지지해 주었죠. 효명세자가 순조의 뒤를 이어 왕으로 즉위하면 정말 조선은 완전히 새로운 길로 접어들었을 텐데 효명세자가 과로로 23살이란 젊은 나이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린 아들을 남긴 채 말이죠. 효명세자를 잃은 순조는 낙담하여 말년은 아예 정사를 돌보지 않고 만성적인 우울증에 시달렸고 결국 안동김씨 가문이 조선의 모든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세도정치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1834년 순조가 죽자 효명세자의 아들이자 순조의 손자였던 헌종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즉위하게 된 거였죠. 즉, 이 당시에는 환경이 어렵지만 15살 무렵부터 헌종은 친정을 실시했고 헌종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안동 김씨의 힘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약화시키려고 했으나 이미 안동 김씨의 힘은 왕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해져 있었습니다. 15살짜리 국왕이 개혁을 하려고 해도 그 노련한 안동 김씨 가문과 그 가문에 빌붙은 베테랑 정치인들을 상대로 뭘 하겠습니까? 설상가상으로 헌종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린 새로 뽑은 왕비에게 딸만 있었을 뿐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들을 낳고 후사를 공고히 해야 본인이 이룩한 업적들을 나중에 자기 아들이 이어받아 더 확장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성리학 국가에서는 아들이 없는 국왕의 왕권은 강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추가적으로 헌종이 아들을 낳게 된다면 그 엄마는 안동 김씨 사람이면 안 됐습니다. 안동 김씨와 무관한 여자 사이에서 아들을 낳아야 왕권이 안동 김씨로부터 멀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헌종은 사랑하는 경빈 김씨가 있음에도 그렇게 많은 여인들과 관계를 맺어야 했습니다. 아들을 낳아야 해서요. 그런데 어느 여인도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헌종은 조급할 수밖에 없었고 정력에 좋다는 약을 수소문에 마구잡이로 복용하다가 그 부작용으로 결국 23살이란 나이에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헌종 사후 강화도령으로 유명한 철종이 왕에 오르자 바야흐로 안동 김씨의 세상이었습니다. 이호명세자의 아내이자 헌종의 엄마였던 조대비는 흥선 대원군을 기용해 고종을 왕에 앉히고 본격적으로 안동 김씨 가문들을 제거해 나갔죠. 참고로 헌종의 그녀였던 경빈 김씨는 고종이 황제에 오르고 대한제국을 선포한 1907년 사망합니다. 경빈 김씨는 자신이 그렇게 사랑했고 또 그토록 사랑받았던 남자를 잃은 뒤 남편의 정적들이 세상을 주름잡는 시대를 보다가 결국은 소멸하는 그 과정을 전부 목격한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가 죽고 58년이나 되어서야 경빈 김씨는 헌종의 곁으로 가게 되었죠. 조선 후기 19세기 세도 정치에 가려져 있던 조선 왕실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 혹시 창덕궁을 놀러 가셔서 낙선재를 보게 되신다면 이 가슴 아픈 헌종과 경빈 김씨의 사랑 이야기를 떠올려 보심이 어떠신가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